가장 필수 아이템 중 하나인 전기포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필요한 양의 물을 넣고 전원을 연결한 후 스위치를 켜면 자동으로 작동하여 정해진 온도까지 가열하는 전기주전자는 복잡한 조작 없이 간단한 버튼 조작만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죠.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들이 존재하는 만큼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현재 인기 상품을 정리해봤습니다. 총 다섯 제품이고요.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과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먼저 소개할 제품은 필립스 삼천 시리즈 전기포트입니다. 가벼운 바디에 직관적인 표시 등으로 작동 여부를 알 수 있어 편리하고 안전하죠. 불순물을 걸러주며 필터 세척이 편리한 마이크로 필터와 일 점 칠 리터의 대용량 용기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가격은 이만 원대에 구입 가능하며 지금 후기도 이만 이천 개 넘게 있어요. 와우 할인 중입니다. 다음 소개할 제품은 키친플라워 알파스텐으로 용량 일 점 팔 리터 제품인데요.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본체를 채용했고 열선이 보이지 않는 스텐 바닥으로 세척도 간편해 위생적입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받침대와 초고속 가열을 자랑하며 주입구가 넓어서 물을 넣거나 세척 시 편리해요. 현재 가격입니다. 만원도 안 되네요. 칠천 개 넘는 후기도 있고요. 세 번째 제품은 키친아트 전기주전자로 일 점 칠 리터 용량이며 물이 끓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전원 스위치와 수위 표시 눈금이 있어 확인하기 좋아요. 그리고 전원 표시등이 있어 전원을 켜면 내부 블루 엘이디가 점등됩니다. 삼천 개 후기가 있고 십일 퍼센트 할인 중이네요. 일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넉넉한 용량으로 나온 홈플래닛 전기포트인데요. 쾌속 가열 시스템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가열 완료되거나 건조 상태일 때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안전한데요. 한 손으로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원터치 뚜껑. 그리고 입구가 넓게 나와 물충전과 세척이 편리해요. 가열 상태를 쉽게 볼 수 있게 투명 표시창 수위 눈금 표시가 있어 원하는 양만큼 가열도 가능하죠. 현재 사십사 퍼센트 할인 중이며 가격 확인해보세요. 천팔백 개 후기도 있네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키친플라워 쿠킨타임입니다. 실용적인 사용이 가능한 일 점 이 리터로 나왔고 완전 분리형 뚜껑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삼백육십 도 회전 받침대로 편하게 주전자를 내려놓을 수 있어요. 스테인리스 바닥이 물을 빠르게 끓게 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죠. 일체형 거름망으로 물이 한 번에 배출되는 것도 막아줍니다. 가격입니다. 후기 오천 개 넘게 있고 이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네요. 이 제품도 로켓 배송 제품이고요. 지금까지 전기주전자 인기템을 소개드렸는데요. 참고하여 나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라며 제품 링크는 영상 설명과 더보기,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